진짜 좋던데. 자, 우리 안식일 오후 학생부 강의 시간입니다. 우리 이 시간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주님, 오늘 거룩한 안식일을 구별하셔서 이 세상에 속된 것에 마음을 두고 살아가지 않게 하시고 거룩한 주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진정한 쉼과 안식을 허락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이 안식일 말씀을 통해서 영생할 수 있는 영의 양식을 먹여주시고 이 영의 양식을 통하여 우리의 영혼이 더욱더 강건해져서 세상의 죄와 싸우고 또 세상에 미혹하는 것들에 우리의 마음이 뺏기지 않고 끝까지 이 믿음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이 말씀에 성령의 지혜를 더하여 주셨고 또한 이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이 말씀이 우리 마음의 씨앗으로 잘 떨어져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런 귀한 인생 될 수 있도록 오늘도 시작부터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렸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 학생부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신약 오과 제목 한번 읽어볼까요? 제목 시작. 거짓을 분별하라. 거짓을 분별하라. 어, 제가 초등학교 때 어, 이제 남학생들은 보통 운동화를 거의 한두 달에 한 켤레씩을 샀어요. 그, 그때는 운동화를 어디서 샀냐면 시장에 가서 사요. 시장. 그러면 르카프 알아요? 타이거 알아요? 네, 알아요? 어, <laughs> 어, 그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 보면 그 누구죠? 여자 주인공? 그 해리, 해리가 했던요. 아, 덕선이, 덕선이가 그 하얀 운동화를 사서 그 나이키 그림을 딱 그리고 신고 나오는 장면이 있어요. 초등학교 오 학년 때 나이키가 처음 나온 거예요. 근데 이제 저는 시장에서 사, 사거든요. 시장에서 샀는데 중학 교회를 왔는데 중학교 일 학년짜리 형이 그 나이키를 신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그게 얼마나 멋져 보이고 신고 싶은지 초등학생들은 신는 신발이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어머님이 중학교 일 학년 되면 사줄게, 이제 그렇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빨리 중학교 일 학년 되면 나도 나이키를 신어야지 라고 했는데, 어, 우리 친구가 초등학교 오 학년인데 나이키를 신고 온 거예요. 야, 너 어떻게 이걸 사냐 했더니 자세히 보니까 <laughs> 나이키가 자세히 보니까 이래가지고 이게 하나 같은 게 이러더래.
나이스 그러더라고요. 나이스. 근데 이게 이게 가려져 가지고 우리 나이키인 줄 알고 걔를 정말 부러워했었거든요. 근데 보니까 나이키가 아니라 이 나이스였어요. 좀 부러워했던 게 굉장히 억울하고, 근데 나중에 보니까 이런 가짜 이 상품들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요. 부산의 남포동에 가면 이것만 전문으로 파는 시장이 있어요. 뭐 동대문 시장처럼. 그러면 <laughs> 그걸 사오면은 진짜를 산 친구나 이걸 산 친구나 구별을 할 수가 없어요. 나중에는. 예. 그래서 진짜 나중에는 그냥 대놓고 입고 다녀도 될 정도로 이제 그런 기억이 있는데, 어, 여러분 성경에 보면 다른 복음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갈라디아서 보면요, 다른 복음. 예, 복음은 복음인데 원래 예수님께서 전해주시고 사도들이 전한 복음과 다른 복음이 생겨난 거죠. 좀 우리가 신사스럽게 표현해서 다른 복음이라 표현했지만 사실 이건 이단이에요. 이단. 왜냐하면 이단이라는 것은 끝이 다르다는 거거든요. 시작은 같을 수 있지만 마지막 끝에 가서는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그걸 경상도 사투리로 비스무리하다 그래요. 비스무리하다. 어? 구별이 잘 안 간다는 거죠. 근데 이미 초대교회 갈라디아 지역에 바울사도가 일 차 전도 여행하고 돌아온 이후에 이미 교회 안에는 이 비스무리한 이단, 변질된 복음이 이미 교회 안에 들어와서 교회들을 무너뜨리고 있었다는 거죠. 예. 근데 성도들이 뭐가 참인지 거짓인지 구별하지 못해서 거기에 다 미혹되고 속히 그 복음을 떠나서, 그러니까 하나님이 전한 그 복음 진리를 속히 떠나서 다른 복음으로 다 갔다라고 바울 사도의 서신을 보면 나와 있는 거예요. 그럼 그것이 오늘날은 없냐? 똑같아요. 오늘도 끊임없이 이 우리 교회 안에는 다른 복음이, 그것이 세상의 철학이든 세상의 학문이든 세상의 문화든 세상의 가치든 원래 순수한 복음 안에 이런 이물질이 들어오는 순간 그건 다른 복음이 돼요. 그럼 바울 사도 갈라디아서에 뭐라고 했습니까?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는다는 거예요. 왜? 왜 그럴까요? 그 영혼을 파멸의 길로 인도했기 때문인 거죠. 한 영혼을 구원으로 인도하는 것이 복음인데 다른 길로 인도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요한계시록 특별히 그 소아시아 지역 일곱 교회, 그러니까 초기 때 그 교회들이 이런 비진리, 다른 복음 이단을 통해서 교회들이 몸살을 앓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계시를 통해서 지금 너희들 거짓과 참을 분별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우리 에베소 교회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 교회 보니까 뭐가 나오냐면 에베소 교회 이 장 몇 절입니까? 이 장 육 절.
오직 내게 이것이 있으니 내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자, 니골라당이 뭔지를 알아야 돼요. 니골라당이 뭘까? 여러 가지 해석들이 있는데 사도행전 육 장 오 절에 보면 일곱 집사를 뽑는데 거기에 보면요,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라는 말이 있어요. 그래서 이 니골라는 초대교회가 세워질 때 집사 일꾼을 세울 때 세웠던 니골라다라는 주장이 있지만 사실 크게 신빙성은 없어요. 예. 이게 정말 그런지 안 그런지는 알 수는 없어요. 그건 알 수는 없지만 이 니골라의 헬라어가 뭐냐면 니골라이톤이라는 뜻인데 이 뜻이 뭐냐면 백성을 집어삼키다, 백성을 정복하다 이런 뜻이에요. 전쟁을 하면 적군이 그 나라 사람들을 정복해버려요. 삼켜버려요. 그때 쓰는 것이 이 니골라이톤인데 이 말이 공교롭게요, 히브리어로 정확하게 뭐와 같으냐면 발람, 발람이라는 뜻이에요. 발람이라는 뜻이 뭐냐면 백성을 집어삼키다, 백성을 공격하다, 정복하다 이런 뜻이죠. 그럼 뭐로 니골라당이 공격했을까요? 네? 이거 비진리, 비진리. 우상의 제사를 드리고 우상의 제물을 드렸던 제물을 먹어도 된다. 근데 그 당시 우상 숭배는 반드시 뭐하고 연결이 돼 있어요? 우상 숭배는 뭐하고 연결돼 있어요? 예? 음행. 음행과 반드시 연결되어 있어요. 구약에도 가나안 땅에 섬기는 바알이나 아세라들은 다 나중에 뭐하고 연결이 돼요? 음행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니골라당도 마찬가지죠. 근데 이 니골라당은 어, 이게 도대체 어디서 시작됐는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 니골라당의 이 행위를 쭉 설명하는 걸 보면 어떤 영향을 가장 많이 받았을까? 영지주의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았다는 거죠. 영지주의는 쉽게 얘기하면 음, 육은 악하고 영은 선하다. 근데 육이 무슨 죄를 지어도 영의 영향을 받지 않는다. 구원을 얻는 것은 영이니 육은 쓸모가 없다. 또는 율법은 필요가 없다. 율법이 이제 지나갔고 은혜 시대니 우리가 아무렇게나 살아도 하나님의 택한 백성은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구원해 주신다. 이런 진리가 있는 거죠. 자, 근데 우리 육, 어, 두 번째 보면 이 에베소 교회는 칭찬을 받았어요. 어떤 칭찬을 받았습니까? 육 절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자, 시작. 오직 내게 이것이 있으니, 어, 함께 읽어봅시다. 왜 저 혼자만 있나요? 자, 시작. 오직 내게 이것이 있으니 내가, 여기 없나요? 어? 안 떼어놨나요? 뒤쪽에 안 떼어놨나요?
음. 아, 그래요? 이 장 육 절, 이 장 육 절. 요한계시록 이 장 육 절. 여러분들이 예, 졸까봐. 예. 자, 읽어봅시다. 육 절 시작. 오직 네게 이것이 있으니 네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미워했다는 건 뭐냐면 배척했다는 거예요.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초대교회나 지금이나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진리를 지켜야 돼요. 진리 수호. 진리. 예. 여러분, 신약 성경이 기록한 여러 가지 중요한 목적 중에 하나가 뭐냐면 진리를 지켜야 됐기 때문에 됐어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는 신약 성경이 없으니까 예수님이 전한 말씀을 가지고 다 서로의 이 믿음이 다 달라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을 어? 이렇게 되면 변질되겠다라고 해서 신약 성경을 빨리 만들어야 되겠다. 그래서 신약 성경이 나온 거예요. 여러분, 우리 말세의 참교회도 이 진리가 계속 공격받습니다. 여러분, 우리 한국에요, 참예수 교회라는 간판만 보고 들어가면 안 돼요. 참예수 교회 똑같은 간판에 들어갔는데 우리 교회가 아닌 교회가 있어요. 예. 우리 교회에서 다른 복음을 쫓아 나간 무리들이 있어요. 그리고 북방교회라는 교회가 있어요. 중국에 가면 북방 참예수교회, 남방 참예수교회가 있어요, 지금도. 예, 그래서 북방에 있는 성도들이 이제 다시 남방으로 내려오기도 하고, 북방에 있는 교회들이 남방에 있는 참예수교회 성도들을 막 미혹하기도 하고 막 그래요. 근데 북방에 있는 참예수교회는 우리가 믿는 믿음의 내용과 달라요. 예. 제일 독특한 게 뭐냐면 세례를 받을 때 반드시 팔을 벌리고 누워서 받아야 죄사함이 있다, 이렇게 믿어요. 근데 우리가 받는 세례는 죄사함이 없다라고 그들이 얘기하는 거죠. 기도를 할 때는 반드시 동쪽으로 보고 기도해야지 하나님께서 들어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어, 이것들이 계속 지금 일어나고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가 이 진리를 잘 지켜야 돼요. 우리 참예수 교회가 하나님께 주신 이 계시로 주신 이 진리가 손상되지 않도록 또 훼손되지 않도록 이걸 잘 지키는 의무가 있다는 거죠. 자, 그다음 두 번째 이제 어느 교회를 소개하고 있냐면, 두 번째 어느 교회죠? 버가모 교회. 뭐 이 교회의 역사나 설립은 뭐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요. 자, 이 버가모 교회를 얘기하면서는 누구가 누가 등장합니까? 발람 선지자가 등장합니다. 발람 선지자. 아까 얘기했죠? 니골라랑 똑같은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헬라 니골, 니골라이톤이 히브리어 발람이에요. 예. 근데 이 발람 선지자는 민수기에 나오는데, 민수기는 뭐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광야에서 그 지냈던 그 과정이 기록된 것이 민수기잖아요. 근데 가나안 땅에 거의 다 도착했을 때쯤에 모압 왕 발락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모압 왕 발락이라는 사람이 도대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쟤네들은 뭐 하는 애들이길래 저렇게 사십 년 동안 광야를 뺑뺑 도는데도 죽지도 않고 지금 이 가나안 땅을 향해서 이렇게 전쟁을 하면서 오지? 얘네들이 자꾸 오면 이 모압 땅이 위험하거든요. 그래서 쟤네들이 뭐지라고 유심히 관찰해 보니까 어 얘네들은 하나님이 축복하셔서 지금 쟤네들이 저렇게 강성한 나라를 이루고 또 가나안 땅을 지금 정복하려고 오고 있구나라는 것을 간파한 거죠. 그래서 전쟁을 안 걸어요. 발람 선지자를 매수해서 이 축복의 관계를 끊어버리려고 가서 저주하라는 거예요. 가서 저주해라. 근데 발람이 그러죠. 내가 얼마나 비싼 몸인데 <laughs> 어? 페이를 많이 달라. 그래가지고 페이 많이 줄 테니 이제 가라. 그래서 저주를 한 번, 두 번, 세 번 하는데도 안 돼요. 안 돼요. 왜? 하나님이 축복하기로 결심했기 때문에 그 누구도 이것을 끊을 수가 없는 거죠. 근데 민수기 그 마지막에 가면 가나안 문턱까지 도착했어요. 가나안 문턱까지 거의 구십오 퍼센트 다 온 거예요. 근데 모압 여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유혹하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우상을 섬기게 하고 음행을 하게 합니다. 예, 다 와가지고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그 고생 고생을 해가지고 이제 한 발짝만 딱 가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데 여기서 하죠. 그래서 하나님이 염병을 내려서 몇 명이 죽냐면 이만 사천 명이 죽어요. 이만 사천 명이. 아수라장이 돼버린 거예요. 아수라장. 예. 근데 그 한번 보세요. 십사 절, 이 장 십사 절. 그걸 분별하지 못한 거예요. 여기까지 다 와가지고 와가지고 왜 분별하지 못했냐면 십사 절 보세요. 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앞에 뭐를 놓아? 올무를 놓아 뭐를 먹게? 우상의 제물을 먹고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올무가 뭐예요? 올무. 올무. 음, 혹시 뭐 새나 뭐 짐승 잡으려고 이렇게 올무 같은 거 만들어 본 경험 있나요? 우리 학생들 없죠. 예. 그 이제 덫, 덫이죠, 덫. 예. 근데 덫만 두면 짐승을 잡을 수 없죠. 그 덫 안에 반드시 뭘 줘야 돼요? 먹이, 미끼를 둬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타락하고 이렇게 정복을 하려고 하니까 미끼를 던진 거죠. 그게 뭐예요? 여인들, 아름다운 여인들로 유혹하게 해서 우상을 섬기게 하고 제물 먹게 하고 음행을 하게 하는 거죠. 예. 자, 그래서 이것이 정말 미끼인지 먹인 아닌지 참인지 거짓인지 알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성경을 제대로 바르게 알아야 돼요. 여러분, 왜 안식일마다 이렇게 성경 이 교재를 가지고 이렇게 나갑니까? 제가 얘기했잖아요. 말세가 되면 이 우리의 진리를 계속 더 공격할 거예요. 그죠? 복음을 계속 공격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판단할 수 있는 힘은 어디서 나오냐? 성경에서 나오는 거예요. 디모데전서 육 장 삼 절 말씀 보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삼 절. 디모데전서 육 장 삼 절. 그 없나요? 아, 저기 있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육 장 삼 절 앞에 있죠. 시작. 누구든지 다른 교훈을 하며 바른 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에 창념치 아니하면 미혹을 당한다는 거예요. 예. 하나님께서 주신 이 성경의 말씀을 깊이 알고 제대로 이것을 알지 못하면 미혹을 당한다는 거예요. 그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라는 동화가 있죠. 그 제목이 뭔지를 잘 모르겠네요. 어쨌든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해가지고 떡을 주죠. 또 가니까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또 떡을 주죠. 그러죠. 근데 나중에 이 호랑이가 잡아먹어요, 안 잡아먹어요? 잡아먹으려고 하지 않나요? 제 기억에? 그러죠. 그러니까 뭐냐면 자꾸 미끼를 주는 거예요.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자꾸 이것도 타협하고 저것도 타협하고. 근데 결국은 잡아먹으려고 하는 게 그들의 목적이에요. 그러니까 세상에 이 우리 진리를 훼손시키고 공격하는 이 미혹에 절대 타협하거나 거기에 우리가 속아 넘어가서는 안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세 번째, 이제 어느 교회를 이야기하냐면 두아디아, 두아디라 교회. 그렇죠? 이게 이십 절에 있죠. 이십 절. 자, 이십 절에 보면 누가 등장합니까? 이세벨이라는 사람이 등장해요. 이세벨. 자, 두아디라 교회는 지금 이들이 그 거짓의 미혹을 당하는데 등장하는 그러니까 이 비유로 등장하는 사람들이 다 구약에 있는 사람들인데, 이세벨은 어떤 여자냐면 일단 악녀예요. 악녀. 엄청나게 잔혹하고 나쁜 이 여자죠. 사람이죠. 북이스라엘의 그 아합 왕의 왕비죠. 그렇죠? 칠 대, 칠 대인가? 예, 칠 대, 칠 대 왕 아합 왕의 왕비예요. 원래 이방 나라의 공주였는데 결혼을 했죠. 결혼해서 어, 자기의 우상을 다 가지고 들어와서 이스라엘에 와서 어떻게 하냐면 바알 전도자가 된 거예요. 바알 전도자. 그래서 바알을 믿어야 된다라고 엄청 열심히 전도를 하고 다니면서 그거의 말을 듣지 않으면 엄청난 많은 선지자들을 학살했어요. 다 죽여버렸죠. 그리고 그 위대한 엘리야 선지자도 핍박하고 죽이려고 했던 그런 여인이에요. 완전 정말 악녀죠. 악녀. 예. 근데 이 두아디라 교회는 이십 절 말씀 보세요. 이세벨을 내가 용납함이니. 이거는 진짜 구약에 있는 이세벨을 용납했다는 게 아니라 이렇게 교회 안에 들어와 가지고 거짓 진리를 전파하고 믿으라고 막 강요하는 그런 사람들을 어떻게 했다고요? 용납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꾀어. 내 종은 누굴까요? 교회 지도자들이에요. 교회 지도자들. 그러니까 교회 지도자들까지도 꾀어 가르쳐서 뭐하게 한다고요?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했다. 지금 계속 나오는 게 뭐예요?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고 행음하게 했다. 예. 이게 영적으로 뭐냐면, 이거 영적으로 뭐냐면 하나님 외에 다른 돈, 세상, 쾌락, 즐거움, 이게 교회 안으로, 우리 신앙 안으로 들어오는 거죠. 그렇잖아요. 예. 그것을 지금 두아디라 교회는 용납했다는 거죠. 교회 지도자들도 이것을 타협했다는 겁니다. 자, 근데 어, 우리가 참과 거짓을 구별을 하려면 정말 올바른 분별을 해야 돼요. 그죠? 올바른 분별을 해야 되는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바른 분별을 했으면 바른 선택을 해야 돼요. 자, 왜냐하면 이 두아디라 이, 이 지역은 음, 에베소처럼 그렇게 큰 도시는 아니에요. 작은 도시인데 소상공이 굉장히 발달한 도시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길드, 그러니까 조합이 형성돼 있어요. 조합이. 근데 그 조합에 가입을 하지 않으면 장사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그 조합에 가입하면 어떻게 되느냐? 조합 활동이 끝나고 나서 다 같이 어디로 갈 거예요? 조합을 지켜주는 신에게 가서 제사를 드려야 돼요. 같이 그 음식을 먹고 또 행음을 해야 되는 거예요. 거기 안 가면 조합 활동을 할 수 없고 장사를 할 수 없는 거죠.
그래 어떻게 해요? 용납하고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타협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먹고 살아야 되니까. 여러분 나중에 대학을 가고 사회생활하고 직장생활하면 이런 회식자리, 술자리 그런 것들이 어 거기 가면 영향받고 안 돼, 술 마시면 안 돼 라고 아는데 고민도 하고 기도, 제가 그런 청년 봤어요. 사회생활하면서 아, 고민하고 기도하는데 결국은 아 그래도 사회생활 해야 돼 하고 그 자리에 가서 그 사람들과 어울리고 마시고 먹고 하게 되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다 영적으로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한테 행음을 하는 거예요. 음행을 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결국은 고민하고 기도하고, 예, 두아디라 교회도 처음에 그렇게 안 했겠습니까? 근데 뭐가 무서웠어요? 현실적인 불이익. 내가 거기 가서 그들과 어울리고 먹고 마시지 않으면 내가 사회생활 못하고 내가 불이익 당할 것이다 라는 그 현실적인 불이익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결국은 바른 선택, 최종적인 선택을 하지 못했다는 것이죠. 닭의 습성이라는 어, 책이 있어요. 거기 보면 그 책의 주제, 결국 주제는 뭐냐면 닭은 눈앞에 있는 먹이만 먹는다는 거예요. 멀리 내다보지 못하고. 그러니까 마치 두아디라 교회는 내가 지금 눈앞에 있는 현실의 이익만 쪼아 먹다 보니까 참과 거짓을 나중에는 구별하지 못하게 되고 결국은 거짓 진리가 교회 안에 들어오고 용납되고 교회 지도자가 타락하는, 나중에는 이 교회가 없어져 버리거든요. 그래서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 하나님의 종이 이야기할 때 뭐냐면 너희들이 나중에 어, 이 복음을, 진리를 지키지 못하면 촛대를 옮겨버리겠다. 이런 진짜 어떻게 보면 무시무시한 말씀을 해. 촛대를 옮긴다는 건 뭐냐면 우리 교회 안에서 이 촛대를 사라지게 하겠다는 거예요. 없어지겠다. 옮긴다는 말이 원의 의미가 사라지겠다는 거거든요. 예. 그러면 정말 이 교회는 뭐가 되겠습니까? 껍데기밖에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개인적으로 삶이나 우리 교회 공동체에 끊임없이 우리의 진리를 공격해 올 것이고 또 나를, 우리를 미혹해 올 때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 이 참된 진리, 특히 우리 참예수교회 십 대 신앙, 예, 이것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잘 참과 거짓을 구분하는 그 영적인 힘을 가지시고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묵다.